초등 수학 박만구 수업 활용 예시입니다. 단원 진단 평가를 통해 학급별 선수 학습 수준을 파악합니다. 학습 리포트에서 AI가 분석한 진단 결과를 확인할 수 있고 학급 상황에 따라 수업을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수업 재구성 후에 수업을 시작합니다. 학습 목표를 통해 배울 내용을 알아보고 도입 영상을 통해 배울 내용에 대한 동기를 유발합니다. 개념 영상을 통해 학습 내용을 알아볼 수 있고 디지털 도구를 활용하여 개념을 익힐 수 있습니다. 빈칸을 채우며 핵심 개념을 학습하고 핵심 개념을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해 봅니다. 다양한 활동을 통해 수학적 사고를 확장합니다. 미니게임과 핵심 정리를 통해 학습한 내용을 다시 확인해보고 수업을 마무리합니다. 다음으로 수학 익힘을 통해 반복하여 문제를 풀어보고 학습 내용을 점검합니다. 해당 차시에서 배운 내용에 대한 형성평가를 진행하고 학생별 틀린 문제에 대한 유사 심화 문제 풀이를 진행합니다. 수업 중에는 학급 칠판을 통해 과제를 취합하거나 모둠 활동을 진행할 수 있고 9종의 디지털 수학 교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PDF 서책 교과서에 직접 판서하여 내용을 공유할 수 있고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을 통해 학생의 학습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업 후에는 AI 맞춤 학습을 통해 보충 심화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한 단원 학습을 완료한 후 AI 진단 평가를 통해 학생별 학습 수준을 진단하고 AI 진단에 따른 강점, 약점 분석 확인 후 맞춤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학습한 모든 내역은 학습 리포트에서 종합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